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가 율법 아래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그렇습니다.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가 율법 아래 매인 바 됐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율법은 이 성경 창세기서부터 계시록까지가 이게 육십육 권이 율법입니다. 근데 거기 우리가 공부를 해서 계속 그 하라 마라에 계속 우리가 묶여 있으면 우리가 묶여 있는 것입니다. 근데 믿음이 오기 전에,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부활하신 주님의 생명이 믿음입니다. 그 믿음이 그 주님이 오시기 전에, 그러니까 주님이 오신다면 말세만 생각을 하는데 말세가 아니라 지금 이 시간에, 이 시간에도 주님이 내 안에 오시기 전에, 오시기 전에는 우리가 율법 아래 이렇게 매여 있습니다. 그런데 그 믿음이신 그 유, 주님이 내 안에 오셔서 계시될 믿음이 내 안에 오시면은 계시도 주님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그 계시가 그 믿음이 오기 전에는 우리가 정말 율법 아래 매여 가지고 정말 이게 보면은 이 하라 말아야지 굉장히 매여 있습니다. 이게 성경에 보면은 이거 하지 말라 저거 하지 말라 하는 말이 많습니다. 근데 그걸 다 지키려면 참 힘들지요. 그래서 거기에 매여 있으면 우리가 힘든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주님의 생명이 오려면은 반드시 우리가 성령 세례를 받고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아서 정말 기도를 하면은 진짜 이 주님의 생명을 내 안에 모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 안에 진짜 주님의 생명을 내 안에 모시고 정말 우리가 모시면 진짜 그때까지는 이렇게 율법 아래 갇혀 있다는 것입니다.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몽학선생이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몽학선생 아래 있지 아니하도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진짜 이 믿음이 진짜 이 율법에 율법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율법이 책을 안 보면 안 됩니다. 성경을 안 보면 안 됩-, 안 됩니다. 성경을 봐야 되는 거 맞습니다. 성경을 봐야지만이 예수님에 대해서도 알고 모든 걸 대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우리가 매여 있지 말라는 것입니다. 매여 있지 않고 진짜 정말 성경을 보고 기도를 하면은 성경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그때그때 말씀해 주십니다. 그게 생명의 성령의 법이고 이제 그 성경을 보고 아, 성경에 이렇게 써 있으니까 내가 이렇게 해야지. 그거는 율법입니다. 근데 이게 성경을 보고 정말 이게 이걸 통해서 이 성경을 통해서 주님이 계속 이렇게 기도를 하면은 말씀을 해주십니다. 근데 그거를 우리가 보면은 그렇게 말씀해 주시, 주님이 성령님이 말씀해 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체험을 하지 못하면은 그걸 이해를 못합니다. 그래서 받은 자 외에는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이 진짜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다 그랬습니다. 절대 성경 봐가지고 지식으로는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근데 믿음으로 주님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주님의 생명이 내 안에 오시면 오시고 정말 내가 그 생명을 만났으면은 그 다음에는 우리가 우리 몸에서 역사하는 죄를 반드시 봐야 됩니다. 근데 그 죄를 보고 정말 내가 온전한 자 믿음으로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으려면은 주님의 뜻대로 우리가 살아야지만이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보면은 이 성경에 보면은 이 장에 보면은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을 율법을, 율법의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를 아는 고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에서가 아니고 그리스도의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보면은 이렇게 율법으로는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믿음으로 반드시 믿음으로 주님의 은혜로 주님의 은혜로 또 주님의 그 생명으로 생명으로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는데 우리가 그 생명이 반드시 내 안에 오셔야지만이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음, 몽학선생 아래 있지 아니하고 정말 초등학문에 있지 아니하고 아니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이 온 후로는 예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온 후로는 우리가 몽학 이제 초등학문이 아니라 정말 이제는 그때는 오직 내가 주님의 생명으로만 살 수가 있는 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돼야지만이 우리가 온전한 믿음으로 갈 수가 있고 정말 이게 온전한 믿음이라 하면 참 좀 어렵, 어렵죠. 근데 어렵고 좀 생소한 말씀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정말 이 그리스도의 생명을 내 안에 모시고 정말 우리 몸에서 그 역사하는 죄를 반드시 본 후로는 그때부터는 우리가 온전한 믿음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 전에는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고 해도 믿음으로 살았다 못 살았다 하면서 그 온전한 믿음을 가기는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그 믿음이신 그리스도의 생명을 내가 모셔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성령 세례를 받으면 다 내 안에 그리스도의 생명을 만났다고 그렇게들 많이 믿고 있습니다. 근데 성령 세례하고 또 이 생명의 불세례는 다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성령과 불로 세례를 받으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근데 성령 세례들은 많이 구해서 많이 받습니다. 받는데 이 생명을 구해서 받으라는 목사님들 말씀은 별로 못 들어본 것 같아요. 근데 이 강원교회에서는 이 그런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 주님의 생명을 내 안에 모시고 정말 생명을 만납니다. 만나고 그리고 이 죄까지 봐야지만이 그때부터 믿음이 자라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 믿음이 그때부터 온전히 자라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예수님이 내 안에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학문에서 우리가 벗어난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의 옷을 입었느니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서 아들이 되었다 그랬습니다. 근데 보면은 아이의 믿음이 있고 청년의 믿음이 있고 아비, 아, 아비의 믿음이 있습니다. 근데 보면 초등학문이 아이들의 믿음입니다. 그리고 청년의 믿음이 이 율법에서 율법, 율법의 믿음인데 율법으로 우리가 율법, 율법의 믿음에서는 우리가 보면은 속사람은 참 우리가 진짜 열심히 주님을 찾아서 음성도 듣고 다 합니다. 근데 주님이 말씀을 해주셔도 이 겉사람의 죄를 못 보니까 그거를 우리가 순종할 때도 있고 못할 때도 있고 그런데 순, 말을 하면서도 순종을 안 하는 게 많습니다. 그걸 보면은 이 은사, 은사로 우리가 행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그런 걸 많이 볼 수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산에 올라가면은 꼭대기에 올라가면은 밑에가 다 보이듯이 정말 이 주님의 생명을 내 안에 모시고 죄까지 본 다음부터는 그게 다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사람들과 얘기를 하다 보면은 그런 게 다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보면은 이 은사의 믿음에 있는 사람들은 이 속사람은 참 열심히 진짜 기도를 해서 성령님의 음성도 듣고 병도 고치고 정말 예언도 하고 다 합니다. 근데 이 겉사람에서 역사는 죄를 못 보더라고요. 그렇지만은 주님의 생명을 내 안에 모시고 정말 주님의 생명을 모시고 죄까지 본, 본 다음부터는 우리가 겉사람하고 속사람이 온전히 주님 앞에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려면은 이 겉사람의 그 죄를 반드시 봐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죄를 봐야 보고서 우리가 그 죄를 짓지 않고 정말 오직 주님의 뜻대로, 주님 말씀해 주신 대로 주님의 뜻대로 살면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아들이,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또 거기에서 또 보면은 우리가 그리스도 옷을 입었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은 이 옷도 보면은 은사의 옷, 옷은 회색이고 율법의 옷은 검정색입니다. 그리고 이 진짜 생명의 옷은, 옷은 흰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반드시 그 흰색의 옷을 입어야 되는 것입니다. 입으려면은 반드시 그 진짜 우리를 희게 해주시는 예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오셔야지만이 우리가 그렇게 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주자나 남자나 여자 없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니라. 너희가 그리스도께 속한 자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의 유업을 얻을 자니라. 그렇습니다. 보면은 참 이렇게 직장 생활을 직장 생활을 이렇게 하고 이제 이게 이 땅에서 살다 보 이 땅에 우리가 좀 이 땅에서 살다 보면은 정말 이 뭐랄까 좀 이렇게 차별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남자는 이고 여자는 밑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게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보면은 이 성경은 보면은 다 하나고 다 그리스도 안에서 다 하나고 다 똑같게 보십니다. 예수님은 다 똑같게 보십니다. 누군 뭐 공부를 잘해서 더 잘 보고 또 공부를 못하면은 낮이 보고 그런 게 없습니다. 근데 세상 사람들은 안 그랬습니다. 이 땅의 세상 사람들은 다 사람을 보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하지요. 그게 다 죄입니다, 보면은. 근데 이게 이제 우리가 말을 하다 보면은 저 사람이 저 사람을 이렇게 저 사람을 얘기하다 보면 좋은 것만 보고 좋은 것만 얘기를 하면 좋은데 벌써 보면은 좋은 거는 안 보고 나 진짜 저 사람 잘못한 것만 먼저 눈에 보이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보고서 우리가 말하고 정죄하고 진짜 저 사람을 비웃고 그런 게 많습니다. 근데 그런 말을 내가 하면서도 내가 그거를 말을 하는지 자체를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님의 생명이 내 안에 오시고 정말 죄를 본 다음, 다음에는 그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제는 기도를 해서 진짜 성령 세례를 받으신 분들은 꼭 정말 기도를 해서 주님의 생명이 내 안에 계신가, 주님의 생명이 계신가를 정말 알아야 됩니다. 알아서 정말 내가 주님의 생명이 내 안에 없다면, 정말 내 안에 없다면 정말 기도를 해서 구해야지요. 성령, 성령을 구해서 내가 성령 세례를 받은 것처럼 생명도 그렇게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받아서 정말 우리가 이 초등학문에 있지 아니하고 정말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몽학선생 아래 있지 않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초등학문 아래 믿음이 예수님이 내 안에 오시면은 우리가 초등학문에 있지 아니하고 정말 주님 안에서 주님 안에서 정말 그리스도에 속한 자면은 정말 약속대로 우리가 유업을 얻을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들에게는 아들에게 유업을 주지만은 그냥 이렇게 이 우리가 보면은 내 자식에게 유, 이 모든 걸 물려주지 진짜 다른 사람에게 물려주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그래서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들이 되어서 정말 우리가 그 아비의 믿음까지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아비의 믿음까지 가기는 참 험하고도 멀지요. 그런데 주님이, 주님이 가라 하시면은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보면은 진짜 믿음을, 그 믿음이 온 후로는 진짜 몽학선생 아래 있지 아니한 것처럼 진짜 주님이 내 안에 오시면은 주님과 합한, 합한 자가 되고 또 그리스도의 옷을 입을 수가 있고 또 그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정말 약속을, 진짜 약속대로 정말 이 유업을 이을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 옆에 보면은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셨, 부르셨느니라. 그렇습니다. 이렇게 진짜 아들의 영이 우리 마음 가운데 줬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그 줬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면은 우리가 그 예수님의 그 영을 받은 거를 우리가 알아야지요. 본인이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냥 막연하게 내가 성령 세례 받았으니까 주님이 내 안에 있다고, 주님은 내가 만났다고 그렇게 그냥 막연하게 믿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의심을 해봐야 되는 것입니다. 진짜 확증을 해봐야지요. 내 안에 예수님의 생명이 있는가. 그래서 우리가 보면 정말 이 예수님의 생명을 내 안에 모시고 정말 그 예수님의 그 죄를 보고서 정말 우리가 예수님의 진짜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가 있고 또 내가 이후로 종이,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은 하나님이 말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정말 유업을 이을 자가 된다고 여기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그래서 보면은 아들이면은 진짜 유업을 얻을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막연하게 그냥 내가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렇게 교회 다니는 분들 많습니다. 저도 그랬었습니다. 근데 열심히 이렇게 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열심히 가 기도도 하고 했지만은 그때는 이렇게 기도원에 가서 막 힘들면 기도원에 참 잘 갔습니다. 그래서 기도원에 가서 막 기도를 하고 내려오면은 진짜 모든 걸 다 얻은 것 같습니다. 근데 그리고 내려와서 한 며칠 지나면 또 제자리예요. 그래가지고 또 힘들어. 그러면 또 올라가고 그랬었습니다. 근데 그래서 이 교회를 다니면서도 우울증이 저는 심했었습니다. 성격상으로 이렇게 사람하고 말하는 거 힘들어하고 그러니까 우울증이 많이 오더라고요. 근데 주님이 주님의 생명이 내 안에 오시고 죄를 본 뒤부터 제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지금은 바뀌어가지고 많이 이제 이 사람들하고도 얘기도 잘하고, 옛날에는 얘기하는 게 너무 이렇게 대화하는 게 너무 힘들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말도 잘하고 그런데, 그리고 이제 주님이 또 내 안에 계시니까 마음도 편하고, 또 이게 뭘 해도 정말 이게 뭘 해서 잘못하면은 내가 이거는 아니다 싶으면데도 하면은 벌써 그게 주님의 뜻이 아니라는 걸 압니다. 알고 또 아니까 빨리 돌아설 수가 있고, 그러니까 죄에서 빨리 돌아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죄를 못 보면은 거기서 못 돌아서고 계속 그 죄에 빠져서 계속 그냥 진짜 늪에 빠져 들어가더라고요. 그랬었는데 이제는 주님의 주님의 생명 보시고 죄를 본 다음부터는 거기서 빨리 나와서 내 마음이 더 편하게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이 땅엔 진짜 잠깐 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예수님을 믿고 믿고 우리가 정말 이 땅에서 최고 큰 일이 그거 같, 그겁니다. 주님의 생명으로 진짜 우리가 온전한 주님의 생명으로 진짜 말씀을 전하고 정말 온전한 생명의 믿음으로 우리가 이 땅에서 행함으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 행함으로 살려면은 반드시 주님의 생명이 내 안에 있어야지만이 우리가 그 생명으로 온전히 진짜 말씀, 온전한 말씀을 우리가 진짜 전하고 그 말씀으로 우리가 이 땅에서 정말 행함으로 우리가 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믿음이 정말 믿음이신 예수님을 정말 이 모시고 정말 이 몽학선생에서 벗어나는 여러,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말씀해 주시고 인도해 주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정말 주님의 생명을 내 안에 모시고 오직 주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서 정말 유업으로 얻는 전 우리가 될 수 있도록 계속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